반갑습니다. IoT 프로그래밍 강사 이태성입니다. 자, 우리는 저번 시간에 OLED를 통해서 조금 작지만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같은 디스플레이 장치인 OLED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OLED를 통해서 코딩까지 전부 다 살펴봤었죠. 자, 이 같은 OLED에다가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러 가지 온도라든가 습도라든가 수분이라든가 이와 같은 정보들을 이제 출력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우리가 하게 되는 부분, 바로 이제 온도, 습도, 센서인 DHT22라고 하는 이 같은 센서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요와 같은 센서를 하나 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자, 이 DHT22라는 센서는요, 여러 가지 그 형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여기 나오듯이 요 부분만, 그렇죠? 요 부분만 있는 것이 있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것과 함께 연결을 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저기 그 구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모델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는 얼마 없는데요. 요것은 저항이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요것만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별도의 저항을 달아야 되는데, 요것은 저항까지 달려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그런 것까지 우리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손쉽게 하기 위해서 요 모델을 구입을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저번 시간에 OLED를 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구성을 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OLED 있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 프로 미니 있고요. 그래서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 센서까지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4차 산업혁명 시리즈인 온도, 습도, 수분 측정기 만들기 중에서 이와같이 온도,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DHT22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는요, 개요부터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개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왜 이 센서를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이 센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서 이제 사양입니다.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사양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와 같은 센서들을 우리가 직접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와 같은 센서들을 사용하는 방법들은 이미 고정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센서를 사용하기는 코드들, 그것도 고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뒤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임의의 뭐 함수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요. 거기서 제공되는 함수와 함수를 이용해서 별도의 함수를 만들 수 있겠지만 그 센서 자체로부터의 어떤 그 기능할 수 있는 그 같은 함수는 지금 사실상 이 센서를 만든 그 회사의 직원이 아닌 이상은 좀 만들기 힘들죠. 예, 그래서 이 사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연결할 것입니다. 요 연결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소스하고 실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요한 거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 좀 잊지 마시고요. 가다가 누르시면 안 됩니다. 바로 구독하셔야 되고 바로 좋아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DHT22 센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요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나오듯이 온도, 그렇죠? 습도를 측정한 것이 요 센서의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공식적인 명칭은요, DHT22라는 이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DHT11도 있어요. 그렇죠? 11도 있는데 22니까 어떻습니까? 버전업 됐겠죠. 그 다음에 11에 비해서 22가 좀 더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요것이 이제 버전에 관련된 부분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식적인 파트, 부품 넘버로는 뭐 am2302라고 하는 요 같은 명칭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 명칭보다는 일반적으로 DHT22라는 명칭을 많이 쓰니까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아, 요것을 이용해서 무엇을 할 수 있다? 온도와 그 다음에 습도, 상대 습도를 얘기하죠. 그래서 습도를 잴 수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핀 구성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이것을 좀 크게 이렇게 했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본체 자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10K 저항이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달 수 있도록, 그렇죠? 요거와 같은 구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할 수 있는 이런 핀들이 이렇게 가지런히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것을 하시든 요것을 하시든 상관없는데, 저항 다는 거 뭐 그것도 뭐 어떻게 보면 귀찮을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센서의 기본적인 그 핀 구성은요, 지금 여기 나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센서에는 그 전압을 우리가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VCC라고 하는 부분들, 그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서 여기 보면 네 번째 요것이 그라운드, 요것이 VCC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 두 개가 있는데요. 요 세 개는 쓰지를 않습니다. 예, 그리고 폼으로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나중에는 뭐 어떤 기능을 좀 하긴 하지 않을까 싶고, 아니면 뭐 그런 나중 차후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여기 매뉴얼에는 이것이 기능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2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것이 이제 실제로 온도와 습도에 관련된 그 같은 값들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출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요 2번 요 핀에 집중을 하시고, 그 다음에 2번 핀을 어디다 연결할 것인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사항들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DHT22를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OLED에서도 우리가 OLED에 관련된 라이브러리가 있었듯이 여기에서도 DHT 라이브러리가 있는데요. 이전 강의에서 이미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주소를 가지고서 그와 같은 dht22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는 센서 라이브러리를 하나 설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DHT 센서 라이브러리를 요 두 가지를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지만 우리가 DHT22의 method, 즉 함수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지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두이노의 툴을 띄우시든지 비주얼 스튜디오를 띄워놓으시고 검색 또는 실제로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와 같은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시고 이제 다음 강의를 쭉 보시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사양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센서류를 이용할 때는 전류가 얼마나 필요한지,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쓰는 아두이노 프로 미니를 쓰지 않습니까? 아두이노 프로 미니는 상당히 출력 전압이, 출력할 수 있는 전류의 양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렇겠죠. 아무래도 크기도 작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센서에서 필요로 하는 그와 같은 전류들을 이 아두이노 프로 미니에서 과연 공급할 수 있는가도 우리가 따져봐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가격이 싸면 살수록, <laughs> 그렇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센서의 가격이 싸면 살수록 전류의 양을 많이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좋으면 좋을수록 뭐 몇천 원 사이겠지만 좋을수록 그 전류의 양을 작게 요구를 합니다. 작게 요구를 하면서 아주 파워풀한 그 같은 기능들을 한다고 하면 그것이 가장 낫겠죠. 아무래도 뭐 1, 2천 원 더 주고서 좀 그런 기능이 있는 어떤 센서를 쓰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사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전압입니다. 그렇죠? 전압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전압은요, 3.3V가 미니멈입니다. 최대 6V까지이죠. 그래서 요 사이의 전압을 우리가 공급을 해줘야만 하고요. 그 다음에 최대 사용 전류입니다. 그래서 요 센서는요, 2.5 암페어가 아니라 미리 암페어입니다. 오, 조심하십시오. 2.5 암페어면 굉장하죠. 그렇죠?
우리가 1, 2, 3 하면은 뭐 작은 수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전류의 세계에서 뭐 1A, 2A는 큰 수에 해당이 되죠. 그런데 미리암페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이것을 암페어로 잠시 하면요, 0.0025 암페어입니다. 굉장히 작은 그 같은 전류를 사용하죠. 그러면서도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의 값을 우리에게 전달을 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1에서 1.5 미리암페어입니다. 요거 미리암페어까지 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시트, 그래서 이와 같은 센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떠어떠한 형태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같은 매뉴얼이 있는데요. 그 매뉴얼 안에서는 데이터 갱신 한 2초 단위로 하면은 새로 갱신된 그 같은 값들을 센서로부터 계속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굳이 뭐 2초가 아니더라도 뭐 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측정 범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센서가 좋으면 좋을수록 측정 범위도 좀 더 넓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듯이 온도는요, 여기도 나오듯이 마이너스 40도에서 80도 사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센서를요, 뭐 물에 풍덩 담근다, 뜨거운 물에 담근다든가 뭐 이런 건 안 되고요. 그냥 실내에서, 그렇죠? 실내 온도라든가 실외의 공기 정도를 측정하는 그런 용도로 우리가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대 습도는요, 0에서부터 100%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값들을 받아서 우리가 출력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온도 습도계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는 출력이 됩니다. 사실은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온도 습도를 다룸에 있어서 둘째 자리의 값까지 우리가 뭐 다룰 필요는 전혀 없죠. 예, 없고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병아리를 부화하기 위한 부화기를 만든다고 하면은 이 온도에 대한 부분이 37.5도 뭐 요거를 항상 유지를 해줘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소수점 둘째 자리, 둘째 자리 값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37.5도냐? 37.7도 하고는 우리가 숫자적인 37도라고 하는 범위 안에는 있지만 37.5도와 37.7도는 좀 엄연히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루기 위해서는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소수 둘째 자리까지의 어떤 그런 의미가 필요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37.5도, 37.54하고 <laughs> 37.56하고 우리가 뭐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그거는 사실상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부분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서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센서를 여러분들이 구입하거나 또는 센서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과연 내 환경에 적합한가, 그 다음에 내 환경에 적합한데 그것이 얼마만큼 그 정보를 표현해 주는가 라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보시고 적정 수준을 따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돈이 많이 들면 다 들수록 뭐 좋긴 좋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전혀 없죠. 그래서 용도에 맞는 같은 센서를 구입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사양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옆에 보시게 되면요, 지금 요게 이제 실제로 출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T는 온도고요. 그래서 23.3도 실내 온도죠. 그 다음에 습도가 48.5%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냥 48%라고 해도 뭐 굳이 뭐 이게 뭐 5% 있고 없고의 차이를 우리가 별반 느낄 수가 없죠. 그래서 48, 물론 뭐 습도를 우리가 확 느끼는 뭐 개구리와 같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48%, 49% 요 정도만 정보를 알아도 충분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의 그 센서에 대한 어떤 사양들, 즉 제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정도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핀 연결을 보도록 할게요. 이 DHT22는요, 앞에서 잠시 보셨듯이, 볼까요? 자, 보셨듯이, 요거 센서입니다. 그렇죠? 센서인데, 앞에서 요걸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보면은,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마이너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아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웃이라는 요 부분이 실제 데이터를 출력하는 그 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요. 자, 지금 이와 이런, 그쵸? 앞에 선을 준비를 하시되, 여기는 꼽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반대편에는 이렇게 breadboard에다가 연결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연결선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그 플러스에는 붉은색에 요것을 제가 꽂았습니다. 꽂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는 검은 선, 그 다음에 데이터선에는 제가 녹색의 이 같은 연결선을 제가 이렇게 꽂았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준비를 하면은 기본적인 이제 준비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옆에 보시게 되면요. 옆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연결 부분이 그대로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프로 미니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면 VCC가 있어요. 그죠? 요 주의하세요. VCC요. VCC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요것이 power supply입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프로 미니에서 우리가 3.3V를 이용하죠. 그래서 3.3V에 요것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라운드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2번 디지털 신호를 이용하죠. 핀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D2에다가 아까 했던 요 두 번째 요거를 연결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준비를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연결하는 거 뭐 큰 그건 아니지만 제가 한번 보면요. 자, 아까 파란 선이 우리가 데이터 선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데이터 선을요, 제가 이 두 번째, 여기 두 번째, 아, 요거네요. 여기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두 번째요. 연결했고요. 그라운드, 물론 여기 옆에 보면요. 여기 바로 옆에 그라운드가 있긴 있어요. 여기다 꼽으셔도 뭐 무관합니다. 여기다 꼽으셔도 무관하고요. 그 다음에 요 반대편에 보면 그라운드, 우리가 OLED에 줬을 때 이 그라운드가 또 여기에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 한 대로 모을까요? 여기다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VCC, 그렇죠? VCC는요, 지금 OLED도 사실은 VCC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OLED 바로 그 옆에 VCC에다가, 아이고요, 제가 이렇게 선을 꽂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조금 가지런히 놔둘까요? 이렇게 하면은 DHT22라고 하는 요것을 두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듯이 OLED, 그 다음에 여기 아두이노 프로 미니, 그 다음에 FTDI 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연결이 이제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뭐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연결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해줄 건가? 뭐 프로그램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는데요. 데이터는 2핀과 D2 연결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D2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define된 프로그램 안에서는 define된 그 명칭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HT 핀이라고 하는 명칭이 있고요. DHT 핀이라고 하는 명칭은 2번으로 이렇게 기존의 라이브러리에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기 안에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굳이 뭐 이것을 사용할 필요 없다, 난 3에다 꽂겠다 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값을 넣으시면 됩니다. 굳이 이것을 이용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연결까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스는 또 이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먼저 준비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전 조금 이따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